저는 낚시에 대한 인식을 새롭게 했습니다. 네, 그 전까지는 이제 등산하고 낚시하는 사람들 내가 이해를 못했거든.
음.
저 내려올 걸 뭐하러 저렇게 시, 시, 힘들어서 올라가나.
올라가냐.
아, 근데 제가 이제 등산을 어느 날 하면서부터 아, 이게 되게 올라가는 것 자체가 되게 의미 있는 네, 일이구나라는 생각을 했었고, 낚시는 이번에 이제 처음 보면서 그 전까지는 저거 낚싯대를 담궈놓는 걸 핑계로
그치. 예. 예.
음.
누가 앉아가지고 뭐 하는지 저게 뭐 하는 짓이야 이렇게 생각을
그렇게.
어, 예.
했는데 그 가만히 앉아있는 게 아니더라고. 엄청 바쁘더만.
바빠. 바빠, 바빠.
아, 바빠요?
어, 바빠.
어.
그게 보니까 그거 갈아 끼우고 뭐 이렇게 세게 하시는 분들은 낚싯대 열 개를 한꺼번에 펼쳐놓고 하시던데 고수들은 어,
오, 바빠. 어. 아, 맞아. 그런 분들 있어.
저수지에서도요?
저수지에서. 예. 그러면 딱 이거 차례차례 이거 쫙 하시는데 와, 대단하더라.
제주도 그렇게 하는 분들 있어. 그리고 이제 라면 끓여 먹고 중간에.
그렇지. 예, 예.
예.
중간에 또 그건 있더라고요.
네.
그러니까 그 찌, 찌를 보고 있어야 돼.
네.
이게 이제 올라와야지 고기가
네, 네. 네.
그치, 그치.
무는 거고 그걸 타이밍을 맞춰서 채야지 잡을 수
예,
네.
있잖아요.
예.
그러니까 집중은 되더만. 그러니까 집중을
아,
네.
하니까 잡생각이 없어지는 거예요.
예, 어, 예.
잡생각이 없어지고 시간 잘 가고 그러니까 명상하는 거하고 비슷한 효과가 있을 수
네.
맞아.
있지. 거기
아.
그러니까 절에 들어가잖아.
앉아가지고.
뭐 암자나 이런 데 가면 휴대폰 끄고 가면 며칠간 그렇게 행복하다고 하잖아요, 다들.
음. 음.
음.
왜냐면 속세와 딱 인연을 끊으면. 그렇죠.
네.
그 낚시터 가서 유시민 선배랑 황교익 선생이랑 셋이 앉았으니까 내가 이게 조용할 리가 없잖아.
네.
누가 일 등일 것 같아?
형이 일 등 할 것 같은데?
그럴 것 같지?
그지?
유시민 일 등.
야!
<laughs> 우리는 낚시에 대해서 아는 게 없으니까.